할렐루야, 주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성경 신명기서 13장 12절에서 18절입니다. 오늘 말씀은 성읍이 오염되었을 때입니다. 12절 말씀에 한 성읍에 대하여 어떤 불량배가 일어나서 그 성읍을 유혹하여 다른 신들을 섬기자 한다 하거든. 이런 경우에 하나님은 어떻게 반응하셨을까요? 매우 엄정하고 단호하게 조치하게 하셨습니다. 먼저 팩트, 사실 확인을 명하셨습니다. 14절 말씀에 너는 자세히 묻고 살펴보아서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확실한 사실로 드러났을 때 그 성읍 주민을 청소하게 했습니다. 15절이죠. 너는 마땅히 그 성읍 주민을 칼날로 죽이고 또한 성읍과 가축과 물건까지 폐기하게 하셨습니다. 15절 하반절에 성읍과 그 가운데 거주하는 모든 것과 가축을 칼날로 진멸하고 16절 물건을 모아놓고 전부를 불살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또한 그 성읍을 영구 폐쇄하게 하셨습니다. 16절 그 성읍은 영구히 폐허가 되어 다시는 건축되지 아니할 것이라. 하나님은 왜 이토록 가혹하고 또 과해 보이는 심판을 하게 하셨을까요? 이스라엘은 여호와와 운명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운명 공동체란 결합체입니다. 즉 이스라엘에게는 오직 여호와만 계셔야 하는 독특한 공동체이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하나님 외에 다른 신앙을 용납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리고 또한 이 일에 대해서 순종하게 하시고 다시 보상을 상기시키십니다. 17절 하반절에 너를 긍휼히 여기시고 자비를 더하사 네 조상에게 맹세하신 같이 너를 번성하게 하실 것이라. 18절에도 역시 마찬가지 말씀하고 있죠. 그 모든 명령을 지켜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서 정직하게 행하면 이같이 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사회는 아직 우리 주님과 운명 공동체가 아닙니다. 하지만 예수 믿는 우리 각 개인과 주님의 교회는 그리스도와 운명 공동체입니다. 우리는 그의 몸이고 그의 신부입니다. 그래서 우리와 교회의 신앙 고백에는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외에 그 어떤 무엇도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발견된 암세포는 도려내지고 발생된 구제역과 조류독감은 살처분 되는 것처럼 우리 믿음과 신앙에 있어서 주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우상은 결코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만약 우리 속에 그리스도 외에 다른 것이 존재한다면 그것은 제거 대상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서십시오. 감사합니다.